안녕하세요. 타로라포입니다. 누군가 어려운 부탁을 할 때 보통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만약 청하는 사람이 소중한 사람이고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더욱 그러하겠지만 현실적으로 판단해서 들어줄 수 있다면 어떤 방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만약 들어주기 어렵다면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청하는 쪽이 상황이 어려워서 청하는 경우가 많기에 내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도움을 주되 자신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고 도움의 범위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모두 본인의 선택입니다. 어려운 부탁이라 하더라도 상황과 관계에 따라 진심으로 따뜻하게 대처한다면 서로의 관계를 해치지 않고 원만하게 해결이 가능할 것이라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봅니다. 오늘의 리딩을 듣기 전에 앞에 놓인 카드들 중에서 한두 개를 고르시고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거나 모든 리딩을 다 들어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리딩을 선택해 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랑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한번 볼게요. 상대방 분은 뭔가 마음 상태가 자신이 원하고 바라는 바대로 지금 뭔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어떤 의지와 노력적인 면에서도 어느 정도 보상을 받은 그런 마음의 상태가 아닌가 보여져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에서는 아마 일적인 부분에서 상대방 분이 상황적인 부분에서 바쁘거나 여유가 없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렇기에 어쩔 수 없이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연락을 자주 할 수 없다거나 자주 만나지 못한다거나, 네, 그런 상황이 현재의 어떤 마음에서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때가 되면 뭔가 조금은 이렇게 조금은 서운하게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서운하게 해줬던 부분, 그리고 신경을 못 써줬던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어느 정도 보상을 해주겠다. 여기서는 뭔가 금전으로 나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관심과 사랑, 그 모든 부분이 다 포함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7일간 두 분의 관계 흐름을 잠깐 볼까요? 사실은 앞으로 7일간 두 분의 관계 흐름은 딱히 큰 변화는 보여지진 않아요. 하지만 이 시간이 무엇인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어떤 그런 성장의 시간일 수 있겠다라고 카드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감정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서운함, 속상함이 두 분 중 한 분에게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카드를 자세히 보면 뒤에 세워진 컵도 있어요. 그 말은 현재의 상황, 어떤 부정적인 상황, 그런 부분에만 마음을 쓰지 말고 조금은 자신의 일에 집중을 하면서 이 상황을, 이러한 시간을 조금은 뭔가 여유 있게, 조금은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조금은 갖는다면 두 분의 관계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는 오히려 이러한 시간이 조금은 필요한 시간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상대방 분은 어떻게 행동할지 잠깐 볼까요? 상대방 분도 뭔가 딱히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보여주진 않겠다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마음에 있어서는 백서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어떤 완성, 그리고 사랑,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고요. 변함이 없다. 마음에 있어서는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속마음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백설아, 너에게 해주고 싶은 일들 그리고 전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 현재의 상황에서는 조금은 여유가 없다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지만 여전히 너를 생각하고 있고 늘 너를 그리워하고 있어. 자주 문자나 내가 연락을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여전히 부족하고 사랑에 조금은 서투르기 때문에 너의 마음을 충분히 안아줄 수 없는 조금은 미숙함 때문이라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하지만 나는 너가 이 시기를 변화와 탈바꿈의 시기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고, 우리 두 사람의 조금은 먼 미래를 생각했을 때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조금은 여유 있게 마음을 먹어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부탁하고 싶어. 백설아. 네. 뭔가 상대방분에게는 현재의 시간이 조금은 사랑보다는 자신의 일이나 어떤 상황적인 부분에서의 힘든 어떤 바쁜 여유가 없는 상황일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마음에서는 사실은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고요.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간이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관계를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두 분의 어떤 관계의 방향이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여유 있고 조금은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버텨내신다면 두 분의 관계는 반드시 조금은 긍정적인 어떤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에너지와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 그리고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한번 볼게요.
상대방 분은 조금은 순수하고 감성이 풍부한 사람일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또 뭔가 이성적인 생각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단호하고 뭔가 결단력도 있고요. 한번 뱉은 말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약속을 지키는 그런 분이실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자신이 하는 일, 어떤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도 있는 사람이고요. 또 성공을 거둔 경험이 있는 분위기에 어느 정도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은 우러름, 존경을 받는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에서는 사실은 이분이 하고 있는 어떤 일에 있어서 뭔가 시작을 한 느낌이 들거든요. 여유가 없고 조금은 혼자서 감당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그렇기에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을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사랑하는 마음은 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조금은 여유가 없을 수 있겠다. 네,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일주일 7일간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관계 흐름을 한번 볼까요? 와, 이거 카드가 정말 네. 굉장히 인상적으로 나왔는데요. 메이저 카드의 0번과 끝번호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 말은 앞으로 7일간 두 분과의 어떤 관계의 흐름이 굉장히 뭔가 극단적인 상황, 반전적인 상황이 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조금은 긍정적인 이야기는 안 좋은 상황, 힘들게 했던 상황이 조금은 끝이 나고요. 두 분의 어떤 관계 흐름이 굉장히 뭔가 따뜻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마무리되거든요. 네. 뭔가 드라마틱한 앞으로의 7일간이 예상이 됩니다. 상대방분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누리야, 너가 많이 보고 싶고 지금이라도 당장 날아가서 너와 함께하고 싶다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하지만 너도 알다시피 나는 일에 대한 욕심도 많고 지금 하는 일이 잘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에 정신없이 나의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 어두운 밤이 오면 너에 대한 미안한 마음으로 너를 많이 생각하게 된다고, 너가 많이 보고 싶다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누리야. 네, 뭔가 상대방 분은 마음은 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을 보고 싶지만 상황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매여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하지만 다행인 것은 뭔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그 와중에도 네, 밤이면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이 많이 그립다, 네, 미안하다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까요? 무엇인가 감정적인 어떤 마음의 상태가 많이 보여지고요. 그 말은 누구를 사랑한다던가 그리워한다던가 기뻐한다던가 슬퍼한다던가 중요한 것은 마음의 상태가 조금은 감정에 많이 빠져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와, 두 분 사이에 무엇인가 상대방 분의 마음에서는 우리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어떤 사이에서 일어난 일, 사건, 그러한 어떤 일로 인해서 조금은 멘탈이 무너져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하지만 카드에서는 뭔가 이 일이 두 분 사이에 반드시 일어나야만 했던, 일어날 수밖에 없는 운명적인 사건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쩌면 두 분의 관계가 지금은 조금은 단절되었거나 서로 연락을 주고받지 못하는 관계일 수 있고요. 상대방 분의 마음속에서도 사실은 단호함이 보여집니다. 옳고 그름을 생각하는 마음에서는 우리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그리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렇게도 보여져요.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에서 느껴졌던 처음에 나왔던 그 카드의 에너지가 슬픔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앞으로 7일간 두 분의 관계 흐름을 잠깐 볼까요? 뭔가 두 분 사이에 어떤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계기가 온다거나 네. 어떤 상황적인 부분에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올 수는 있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로 봤을 때는 오히려 뭔가 이러한 것이 두 분 사이에서 갈등을 유발하는 사건일 수 있고요. 서로가 조금은 더 마음을 닫는 어떤 시간이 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두 분 사이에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슬프던 기쁘던 행복하던 뭔가 그리워하던 비통해하던 그러한 감정적인 어떤 마음을 다음 일주일 동안에 두 분 사이에서는 굉장히 많이 경험할 수 있고요. 하지만 결국에는 뭔가 현실적인 삶에 매진하면서 조금은 안정감을 찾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두 분은 이렇게 뭔가 감정이 몰아치는 시간이 있다 하더라도 약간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경험과 지혜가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후반 정도로 가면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요. 휘몰아치는 어떤 감정의 에너지도 무엇인가 해결이 되었다기보다는 잘 조절되고 이성으로서 컨트롤 되어지면서 자신의 어떤 일이나 상황에 몰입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하지 못하는 외로운 시간이 조금은 굳어지면서 그날 그렇게 아팠던 내 마음은 조금은 안정감을 찾았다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나는 바쁘게 살아가면서 다시 나의 열정을 불태우고 있고 너 또한 많이 아프지 말기를, 안정감을 찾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 사랑아. 상대방분의 어떤 마음에서는 네, 사랑을 선택하신 분들도 많이 아프지 말기를, 다시 열심히 현실을 살아가면서 안정감을 찾기를 조금 바라는 어떤 마음의 상태가 느껴져요. 어쩌면 상대방 분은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진심으로 행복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기를 바라는 게 아닌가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의 상태를 먼저 볼까요? 네, 굉장히 만족스러워 보인다라고 보여져요. 춤추는 아이들의 모습에서는 뭔가 원하는 대로 자신이 바라는 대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상대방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옆에 있어서 굉장히 뭔가 많은 안정감을 얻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상대방 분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다 보여져요. 그것이 정말 구체적인 현실적인 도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심적으로 위로를 해주고 응원해주고 안정감을 주는 어떤 그런 말이나 눈빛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굉장히 큰 사랑의 마음으로 상대방분이 뭔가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 수 있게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은 뭔가 많은 안정감과 지지를 보내고 있고요. 상대방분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고맙다라는 얘기를 전하고 있어요. 희망이 너 덕분에 내가 속도를 내서 뭔가 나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얻는다고, 고맙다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희망아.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앞으로 7일간 두 분의 관계 흐름을 한번 볼까요? 와, 굉장히 좋게 나왔네요. 두 분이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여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것은 상황적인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상황적인 부분에 매여 있기 때문에 두 분이 뭔가 감정을 나눌 어떤 여유는 없을 수 있겠다. 하지만 그러한 안 좋은 상황, 그런 상황이 조금은 마무리되면서 결국에는 두 분이 함께하는 모습, 만나시거나 함께 식사를 하시거나 데이트를 하시거나 뭔가 그러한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여유가 생기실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아, 너는 가장 따뜻한 말로 나에게 필요한 조언과 응원을 주는 사람이고, 내가 힘들 때 조용히 내 옆을 지켜주는 고마운 사람이야. 우리의 힘든 상황도, 조금은 가슴 아픈 상황도 결국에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너에게 전하고 싶어. 희망아.
네, 상대방 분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뭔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고 고마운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두 분 사이에 뭔가 함께 하지 못하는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고요. 현실적인 어떤 문제로 인해서 두 분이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데, 상대방 분은 뭔가 그러한 고통을 받아들이는 어떤 마음의 상태가 느껴지고요. 뭔가 받아들임으로써 뭔가 오히려 이러한 시간을 성장의 시간으로 여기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